어, 다음 발언하실 분을 모시겠습니다. 기독교 싱, 기독교 싱크탱크 대표이시며 예수비전성결교회 담임이신 안희환 목사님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독교 싱크탱크 안희환 대표입니다. 지난 코로나십구 기간에 한국교회가 굉장히 타격을 많이 입었어요. 만교회 이상이 문을 닫았죠. 그리고 제가 전국 곳곳에 많은 곳에 말씀을 전하러 다니기 때문에 이 교회 사정을 많이 듣는데 회복이 안 된다는 이야기가 정말 많이 들려요. 교인 수도 회복이 안 되고 재정도 회복이 안 되고 또 이전처럼 헌신하고 봉사하고 활동하는 것조차도 회복이 안 돼서 고통을 겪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어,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에 통과되었던 법이 있어요. 소위 이제 감염병 예방법입니다. 이 법을 만드는 사람들은 다 아시다시피 국회의원들입니다. 근데 국회의원들이 어떤 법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운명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만큼 국회의원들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이 감염병 예방법을 통해서 교회들의 예배를 통제를 했습니다. 삼십 퍼센트만 드려라, 이십 퍼센트만 드려라, 십 퍼센트만 드려라, 열아홉 명 이하만 드려라, 방송 요원들만 드려라. 어, 미국의 경우 소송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연방대법원에서 수정헌법 일 조에 의해서, 어, 예배 인원을 제한 주들의 행동은 잘못되었다. 그래서 네바다 같은 주에서는 교회에 피해 보상금을 내기도 했어요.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종교의 자유가 명시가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감염병 예방법은 하위법입니다. 근데 하위법을 가지고 상위법을 찍어 누른 이런 이상한 행태가 발생하게 된 겁니다. 사실은 우리나라도 헌법에 종교의 자유, 예배의 자유가 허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위법 감염병 예방법으로 그렇게 통제하는 것은 옳지 않았던 거죠. 어, 제가 여기 여의도에 있는 더현대 서울에 일부러 왔다 갔어요. 어, 저게 개장이 되고 나서 십 일 동안에 이백만 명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때 방송 기사로 난리가 났었죠. 진짜로 그렇게 많이 오나 하고 와봤는데 와, 장난이 아니에요. 밥 한 그릇, 커피 한 잔 먹으려면 두 시간 대기를 해야지 커피를 마실 수 있고 밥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사람이 몰렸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예를 들어 저희 예수비전성결교회는 한 주도 안 빠지고 매주 공무원들과 경찰들이 왔었어요. 저희 교회가 네 번이나 폐쇄를 당했었어요. 근데 더현대 서울에 경찰들이 있는지 제가 돌아다녔어요. 일 층부터 위 층까지 경찰들 한 명도 없었어요. 공무원들 단속을 안 해요. 참 이상하다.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이 국회의원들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하는 법을 만들어야죠. 대한민국을 지키는 법을 만들어야 되죠. 또 국민들에게 유익이 되고 보탬이 되는 법을 만들어야 되죠. 근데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우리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지난 몇 년 동안에 통과된 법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상당히 문제성을 가진 법들, 졸속으로 만들어진 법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지금 통과시키려고 하는 법이죠. 우리가 잘 아는 차별금지 법안입니다. 이 법안이 통과된 나라들 지금 엉망진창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기사를 봤는데 어, 남자 골프 선수가 나 이제부터 여자다 그러더니 여자 골프 대회에 출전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남자 선수로서는 빛을 발하지 못했었는데 남자가 여자보다 체격 조건이 좋잖아요. 체력 조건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여자 선수로 나가서 우승을 차지했더라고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 골프 쪽에서는 어, 더 이상 이렇게 남자인데 여자라고 하면서 출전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겠다라고 말해서 다행인데, 다른 경기, 육상을 포함해서 다양한 경기들에서는 여전히 남자인데 소위 성자기 결정권이라는 것, 생물학적 성이 아니라 사회적 성, 이런 것이 이제 법이 통과됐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나 이제 여자다. 그러니 여자 경기에 출전해야 되겠다. 그리고 여자 경기에 출전을 해서 우승을 거두게 돼요. 여러분, 여자 선수들이 메달을 따기 위해서 얼마나 피눈물을 흘립니까? 체중 조절을 하죠. 정말 죽을 고생을 하면서 노력을 해서 선수로 출전을 한 거예요. 근데 체격 조건이 좋은 남자가 성자기 결정권, 나 이제 여자야 해서 여자 경기에 출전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동안 고생하고 땀 흘리고 대가를 지불했던 수많은 여자 선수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고 고통을 겪는 이런 이상한 현상이 초래되게 된 겁니다. 엘에이 쪽에서도 아주 유명한 사건이 하나 있었죠. 어, 사우나에 남자가 나 이제 여자야 그러면서 여자 사우나실에 들어간 거예요. 이것 때문에 예, 유혈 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말이 안 되는 일이죠. 그러니까 서구의 나라들이 통과시킨 법안이 백 퍼센트 좋은 법안이 아닙니다. 우리가 심사숙고하고 살피고 우리 대한민국의 상황과 연결해 보면서 적합한지 그렇지 않은지 구별을 한 다음에 정말 유익이 되고 적합하다고 판단이 되면은 그런 법을 따라가도 되겠지만, 그 나라들 보면서 아, 이게 문제가 많구나, 나라의 피해가 크구나, 그리고 수많은 잘못된 사태들을 초래하는구나, 그러면 그것을 경각심 삼아가지고 우리가 따라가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는 시도가 계속 일어나고 있었어요. 이상민 의원 포함해서 스물네 명의 의원들이 제안했었죠. 육 개월 후에 박주민 의원 포함해서 또 다른 의원들이 제언을 했었죠. 그런데 이런 이상민 의원은 또 국민의힘당에서 받아들이고 있죠. 보수도 진보도 없는, 또 소신도 철학도 없는 엉망진창인 상황이 지금 진행이 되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대한민국도 차별금지 법안이 통과되고 만다면 정말 큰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 얼마 전에 유명한 에피소드가 또 하나 있었어요. 더불어민주당에서 임태훈 전 군인권센터 소장을 영입을 해서 그래서 비례의원으로 내보내려고 했었습니다. 반발이 심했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커트됐어요. 컷오프, 컷오프를 당했어요. 그런데 이제 시민단체들이 목소리를 내면서 다시 재심사해라. 임태훈 씨를 다시 비례의원으로 내보내라. 이런 상황이 돼요. 이만큼 기준도 원칙도 없이 진행이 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북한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정말 심각한데 이 대한민국 곳곳에 파고들었어요. 어, 제가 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목소리 내게 많은데 뒤에 분들이 얘기하시니까 그 정도 하고요. 한 가지 좀 더 우려되는 바가 있는데 어, 최근에 캐나다가 난리가 났어요. 왜 난리가 났느냐? 중국이 캐나다의 선거에 개입을 한 거예요. 정보원이, 예, 정보부가 공식적으로 밝힌 겁니다. 그리고 트뤼도 총리가 그동안 입을 다물고 있다가 그냥 유야무야해서 슬쩍 넘어가려고 했다가 이게 굉장히 거세지니까 이제 공식적으로 입장 발표를 했더라고요. 제가 볼 때 캐나다보다 더 위험한 상황이 우리 대한민국의 상황입니다. 부정선거 가능성 높습니다. 중국이 개입할 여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는 미국에서도 공식적으로 발표한 사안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의식을 가지고 눈 크게 뜨고 지켜봐야 될 것이고, 또 기독교인들은 깨어서 기도해야 될 것이고, 특별히 목회자들과 성도들은 한 표를 행사할 때 진짜 말씀에 입각해서 대한민국의 미래와 장래에 보탬이 될 만한 의원들을 뽑아내야 될 것입니다. 죄송하지만 제가 지역 얘기를 잠깐 할게요. 어, 광주 쪽에 제가 장로님들 연합집회를 인도를 했어요. 커다란 예배당에 진짜 어마어마하게 모여들었어요. 제가 만나게 되고 또 서게 되면은 여러 가지 목소리를 내게 되는데요. 이런 얘기를 좀 끄집어내고 싶어요. 지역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치 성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념 성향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게 기독교인들의 특징이거든요. 그런데 차별금지법은 말씀 창조 질서에 어긋나는 거예요. 이렇게 잘못된 것들을 만들려는 국회의원들을 뽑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일을 저지르는 목회자와 성도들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차별금지법 통과되면 안 된다? 제가 만난 목사님들, 성도님들 광주 쪽에 대다수가 통과되면 안 된다라고 목소리를 내는데 정작 한 표를 행사할 때는 차별금지법을 지지함에도 불구하고 자기 지역 연고라는 이유 때문에 정치 성향 때문에 이념 성향 때문에 한 표를 행사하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그런 얘기를 끄집어냈어요. 만약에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것을 법으로 제정할 경우에 너희들이 우리와 동향이지만 이념 성향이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표를 주지 않겠다 해서 한 번 떨어뜨려 놓으면 다음번에는 겁을 먹고서라도 조심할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목소리를 내고 큰 소리를 치고 기자회견을 하고 또 싸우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결정적인 투표 시간에 무조건 몰표를 주게 되면 아, 요 사람들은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무슨 법을 만들어도 어차피 우리에게 표를 주게 되면 아무 상관없으면서 제멋대로 법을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사명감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난다, 대한민국의 국익에 어긋난다, 우리 대한민국의 문화를 망친다, 이런 법을 만들려는 기미를 조금이라도 보였던 사람에게는 결단하고 제대로 표를 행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거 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정말로 엉망진창으로 무너져 나갈 것입니다. 이, 이번 영상 또 기자 회견 통해서 나가는 방송과 뉴스 기사 또 에스엔에스의 내용들을 보시고 제대로 한 표를 행사하는 이번 사십 총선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아, 우리 안희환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시각에서 투표도 하고 하나님의 어떻게 보실까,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라는 마음으로 기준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될 줄로 압니다. 그런데 신앙 따로 우리가 사는 생활 따로 하면 되지 않겠습니다. 이중인격자가 될 수도 있고 형식적인 명목상의 기독교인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